팔백오십팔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잃어버린 집중력 구하기. 저자 데이먼 자하리아데스. 출판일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집중하는 기술을 알자. 책 소개.
당장 오늘부터 집 나간 집중력을 구하러 갑니다. 집중력을 폭발시켜 인생을 백팔십 도 바꾸는 몰입의 기술.
집중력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다. 릴스와 쇼츠 등 짧고 자극적인 콘텐츠의 홍수 속에서 한 가지 일에 몰입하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 어떻게 잃어버린 집중력을 되찾을 것인지 모두가 고민인 시대, 독보적인 아마존 베스트셀러 작가인 데이먼 자하리아데스가 잃어버린 집중력 구하기를 통해 집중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전략과 방법을 가르쳐준다.
이 책에서는 집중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한다. 책에서 소개된 집중력 시스템을 만드는 법을 하나씩 실천하면 내 안에 감춰져 있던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하는 기적 같은 몰입의 순간을 만나게 될 것을 확신한다.
저자 소개.
저자 데이먼 자하리아데스, 컨설턴트.
미국에 떠오르는 자기개발 멘토. 신간을 출간할 때마다 무조건 믿고 사고 주변에 홍보를 자처하는 열혈 골수팬이 있을 정도로 군더더기 없고 내 삶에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글쓰기로 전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다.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해결책을 명쾌하게 제시할 수 있는 것은 산전수전을 다 겪어낸 경험에서 우러나온 인사이트가 담겨있기 때문이다. 그 역시 평범한 직장인으로 일하며 시도 때도 없이 울리는 알람, 쓸데없는 회의, 동료들과의 잡담으로 가득한 산만한 근무 환경을 버티다 못해 대기업 퇴사를 선언했다. 하지만 퇴사 이후 제대로 할 일에 집중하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하며 집중력 개선에 몰두하기 시작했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고 업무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집중력을 폭발시키는 시스템을 연구해 핵심만 압축한 책이 바로 잃어버린 집중력 구하기이다.
책에서 얻은 내용.
잠시라도 스마트폰을 못 놓고 숏폼에 중독되었다면 당장 이 책을 펼쳐라. 실시간 뉴스 속보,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된 새로운 소식, 업무 이메일, 중요한 알림을 행여 놓칠까 자꾸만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확인하게 된다. 하지만 그러는 사이 정작 잃어버리는 것은 바로 집중력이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의 평균 집중 시간은 단 삼 분에 불과하다고 한다. 혹시 눈앞에 해야 할 일이 있어도 집중이 안 돼서 괴로웠던 경험이 있는가? 읽지 않은 메일이나 알림은 바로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가? 멍하니 릴스나 쇼츠를 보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하나라도 해당한다면 만성적인 집중력 부족을 겪고 있을 확률이 높다.
도파민에 방해받지 않고 집중하는 사람들의 시스템을 훔쳐라.
저자는 집중력이 인생에 가져다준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백팔십 도 바뀐 자신의 인생을 예로 든다. 이전에는 몇 년 동안 책 한 권도 제대로 완성하지 못했을 정도로 일의 진척이 느렸지만 집중력 부족을 극복하자마자 아마존 베스트셀러를 연이어 쓸 수 있었고 진행 중인 사업은 놀랍게도 백 배 성장했다. 이뿐 아니라 가족과 더 밀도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자신을 돌보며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것도 가능해졌다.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된 배경은 타고난 의지 덕분이 결코 아니라 그저 중요한 일에 제대로 집중한 덕분이다. 저자는 태어날 때부터 집중력을 타고나는 사람은 없다고 말하며 몇 가지 방법을 알고 실천만 한다면 훈련을 통해 집중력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다고 말한다.
아무리 집중하려 애써도 집중이 안 되는 이유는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기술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잃어버린 집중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 저자가 발견한 집중력의 핵심은 다름 아닌 시스템의 존재 여부이다. 우리의 뇌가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 집중하는 뇌로 바뀌기 위해 필요한 것은 탁월한 재능도 무지막지한 노력도 아닌 바로 시스템이다. 집중력 시스템이 갖춰진 사람들은 시스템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 훨씬 빠르게 집중할 수 있고 더욱 강한 몰입을 경험할 수 있다.
아직도 가만히 앉아서 저절로 집중이 되기를 바라는가? 내 안에 숨어있는 집중력을 꺼내 폭발적 성과를 만드는 법. 내 인생의 한 가지 목표를 향한 강력한 몰입이 필요하다면 꼭 읽어야 할 단 한 권의 책이다. 집중력 부족으로 수험 공부나 직장 생활에서 효율성이 떨어지거나 시간 관리를 효율적으로 해 생산성을 높이고 싶은 독자에게도 안성맞춤이다. 앉은 자리에서 언제 어디서나 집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과 비기로 가득한 이 책이 내 안에 숨어있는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든든한 마중물이 되어줄 것이다.
프롤로그.
집중력을 도둑맞지 않은 사람 vs 매번 집중력을 뺏기는 사람.
수시로 울리는 전화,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아직 확인하지 않은 이메일, 답을 해야 하는 새로운 메시지가 도착했다는 알람에 지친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는가? 어디 그뿐인가? 페이스북의 팔로우 업데이트 요청, X에서 리트윗이 되었다는 트윗, 핀터레스트에서 새로 만든 핀, 인스타그램의 좋아요와 댓글, 각종 자극적인 뉴스와 가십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집중력을 파괴하고 주의를 빼앗는 요소들은 끝도 없이 계속 늘어가고 있다. 이런 환경에서 대부분이 집중해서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없다고 토로하는 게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른다.
정해진 시간에 맞춰 일을 완수하기가 힘들다. 데드라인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한다.
꼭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을 미루고 메시지를 보내거나 인스타그램 피드를 들여다보거나 뉴스 웹사이트를 읽는데 시간을 허비한다.
문자나 이메일이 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든 주의를 빼앗기는 바람에 일의 흐름이 깨진다.
머릿속에서 다양한 상상을 자주 한다. 해야 할 눈앞의 일보다는 멍하니 허공을 응시하며 멍 때리는 경우가 많다.
위의 문제들 가운데 해당 사항이 몇 개나 되는지 체크해보자. 평소 당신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 종종 두서없이 머릿속에 여러 생각이 들어 주어진 일에 집중하기가 어려운가? 아주 작은 일로도 집중력이 흐트러지는가? 그렇다면 당신 역시 전 세계의 수천만 명이 동시에 겪고 있는 집중력 부족일 가능성이 높다.
심지어 남들과 다른 집중력으로 뛰어난 성과를 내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사정은 마찬가지다. 모든 과목에서 A학점을 받는 학생부터 직장에서 인정받는 유능한 매니저, 이름이 알려진 씨이오까지 모두가 집중이 안 된다는 문제로 괴로워한다.
현대인 모두가 집중력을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물론 있다. 모든 방해 요소마다 쉽게 주의력을 잃고 끌려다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주의력을 자유자재로 통제해 최상의 성과를 낸다. 과연 그들은 어떻게 집중력을 도둑맞지 않을 수 있었을까? 고도의 집중력을 가진 사람과 일에서 이 분 이상 집중할 수 없는 사람을 결정짓는 차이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집중력을 지키는 시스템을 갖고 있느냐의 차이다.
집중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이 만든다.
집중력을 타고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집중력은 후천적인 학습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얻어진다. 다시 말해 집중력은 타고난 재능이나 선천적인 능력이 아니라 일종의 습관이다. 그렇기에 내가 필요할 때 집중력을 바로 꺼내 쓸 수 있도록 스스로 훈련이 가능하다. 담배 끊기나 채식하기처럼 나에게 도움이 되는 습관을 들이듯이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나의 내면에 꾸준히 적용하면 된다.
내 마음대로 집중하고 싶을 때 집중할 수 있다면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지 생각해보라. 우선 주어진 업무와 프로젝트를 정해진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다. 최상의 집중력을 발휘하여 해야 할 일을 하게 되면 업무를 처리하는 속도는 빨라져 효율성이 극대화된다. 또한 골치 아픈 문제를 만나더라도 자신감을 갖고 더 빠르고 명료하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다. 비단 업무적인 성과뿐 아니라 가족과 친구와 시간을 보낼 때 역시 그 시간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은 집중력을 되찾고 인생에 생긴 변화의 일부에 불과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생산적이고 유능해지고 싶어한다. 주의력을 자유자재로 통제할 수 있다면 어렵지 않게 목표 달성을 할 수 있다.
아마도 살면서 중요한 일을 앞두거나 마감이 임박했을 때 집중하려고 노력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했어도 수차례 애쓰다 별 효과 없이 실패했을지도 모르겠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니다. 집중력을 유지시키고 강화해주는 시스템이 없다면 주의력을 완전히 통제하려는 시도는 실패와 좌절로 끝나기 마련이다. 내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아울러 집중력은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집중력은 일어난 순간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우리가 하루 종일 소비하는 자원이다. 이런 사실에 비추어 볼 때 집중력을 관리하는 일이 애초에 집중력을 개발하는 일 못지않게 중요하다. 이 책에서 역시 집중력 관리에 대해 좀 더 심도 있게 다룰 것이다.
한때 나는 집중력이 없었다. 한 번에 몇 분 이상 집중하기가 힘들었다. 이메일과 뉴스 웹사이트부터 소셜미디어, 전화까지 온갖 방해 요소에 어김없이 굴복했다. 그 결과 나는 무언가를 마감 기한에 맞춰 완수하는 데 어려움을 심하게 겪었다.
희소식을 먼저 전하자면 이 문제를 없앨 아주 간단한 해결책이 있다는 것이다. 바로 집중력을 강화하는 시스템을 갖추면 된다. 그렇다면 집중력을 강화하는 시스템이란 무엇일까? 이 책에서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집중력 시스템을 설명한다. 당신에게도 이 방법이 통할 거라고 백 퍼센트 확신한다. 집중력 시스템을 실천하기만 한다면 주의력을 완전히 통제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수많은 사례를 통해 장담할 수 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전략과 전술을 내 인생에 적용하자 인생이 바뀌었다. 나는 집중력을 완전히 통제하는 법을 배워 방해 요소들을 무시하면서 일에 집중하게 되었다. 이제 나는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집중할 수 있다.
그 효과는 정말 엄청나다. 그야말로 삶이 바뀌었다. 몇 권의 책을 쓰고 정기적으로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사업을 운영하면서도 여유롭게 내 삶을 누린다. 친구와 가족과 있을 때 방해받기는커녕 오롯이 집중할 수 있다.
내가 잃어버린 집중력 구하기에서 제시하는 집중력 시스템을 실행하지 않았다면 이 모든 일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 시스템을 구성하는 전술들 가운데 다수는 간단하고 일부는 직관적이다. 하지만 모두 내가 집중력을 완전히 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당신도 나처럼 일터에서, 가정에서, 당신이 하는 모든 활동에서 그 전술들이 매우 값지다는 걸 깨닫게 될 것이다.
신선한 공기는 뇌를 깨운다. 탁한 공기는 집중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도서관 공기는 십중팔구 나쁘니 쉬는 시간에 도서관에 처박혀 있지 마라.
실내 공기가 바깥 공기보다 더 오염될 수 있다면 믿을 수 있겠는가? 미국 환경보호청에 따르면 슬프게도 흔히 일어나는 현실이다. 복사기, 프린터, 가구 및 바닥재와 페인트에서 발견되는 다양한 화학 물질들에서 오염 물질이 방출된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높은 수준의 이산화탄소에 장시간 노출되면 노동자의 업무 수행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도 한다.
이러한 오염물질은 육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좀처럼 알아채지 못한다. 하지만 이러한 오염물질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두통, 피로감, 메스꺼움과 같은 다양한 신체적 증상을 호소한다. 일부는 극심한 알레르기 반응도 유발한다.
오염된 실내 공기는 집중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생산성을 끌어내린다. 미국 직업안전보건청에 따르면 기업들은 탁한 공기질에서 비롯된 노동자의 업무 비효율성과 병가로 인해 연간 백오십억 달러의 손해를 입는다고 한다.
그렇다면 당신은 실내 공기 정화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사무실에서 일한다면 환기 시스템에 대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 최선의 선택은 자주 바깥 공기를 쐬는 것이다. 잠시 밖을 나서서 걷고 햇볕을 쬐고 신선한 공기를 마셔라. 자주 휴식을 취하면 지나치게 오래 앉아있는 걸 방지하게 되니 일석이조인 셈이다.
대학생이라면 시간표에 따라 유연성이 좀 더 클 수 있다. 공강 시간에 밖으로 나가 휴식을 취한다. 도서관 공기는 십중팔구 나쁘니 쉬는 시간에 도서관에 처박혀 있지 마라. 공부를 해야 하면 야외에서 인적이 드문 장소를 찾는 것도 방법이다.
기업인, 프리랜서, 전업주부라면 더 자유롭다.
물론 예외도 있지만 원할 때마다 주변 환경을 바꿀 수 있다. 자주 휴식을 취하고 밖으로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을 습관으로 들이면 좋다.
집중이 잘 되는 신선하고 맑은 공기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제한적이라 해도 어쨌든 선택지가 있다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탁한 공기 질이 당신의 주의력을 갉아먹으려 할 때조차 더 잘 집중하고 방해 요소들을 더 잘 퇴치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오늘 하루 해야 할 일 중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만 해라.
해야 할 일이 넘쳐날수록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가 더 어려워진다. 하루에 해야 할 일을 다섯 가지로 제한하면 스물네 시간을 오롯이 내가 통제할 수 있다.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을수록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가 더 어려워진다. 한 가지 일을 하고 있을 때 나머지 일들에 마음이 쓰여 집중이 안 된다. 그러니 해야 할 일 목록에 열 가지, 열다섯 가지 혹은 그보다 더 많은 수의 일이 있다면 그 리스트를 보는 것 자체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집중력이 떨어져 방해 요소에 더 쉽게 주의를 빼앗기게 된다.
하루에 처리하는 일의 양을 가급적 다섯 가지로 제한할 것을 권한다. 그 정도면 일을 다 못 끝낼까봐 염려하지 않고 한 번에 하나씩 집중하여 처리할 수 있는 양이다. 목록에 적힌 모든 과업을 완수할 시간이 있다는 걸 알면 다음 일 때문에 괴롭지 않다. 당신이 충분한 시간을 제대로 집중한다면 결국 그 일들도 다 해결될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이것을 어렵게 깨달았다. 수년 전만 해도 나는 주어진 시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일의 양보다 늘 넘치게 계획을 세웠다.
그 결과 나의 해야 할 일 목록은 항상 지나치게 많은 일을 담고 있었다. 그 많은 일들을 다 해내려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고 항상 쫓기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바라보며 모든 일을 오늘 하루 안에 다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걸 깨닫고 나면 도무지 집중할 수 없었다. 당연히 일의 완성도도 떨어졌다.
하루 다섯 가지 일로 제한하면 이런 어려움을 피할 수 있다. 해야 할 일 목록에 적힌 모든 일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 것이다. 하루에 무엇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알 뿐만 아니라 모든 과업을 제 시간에 끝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효능감도 느끼게 된다. 결과적으로 마음이 더 편해지고 아이디어도 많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진다. 게다가 일의 완성도도 덩달아 높아진다.
그러니 부담감을 덜어내고 해야 할 일 목록을 검토하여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아닌 것들을 파악한다. 오늘 꼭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면 다른 날로 옮기거나 아예 리스트에서 삭제한다. 그런 후 목록에 남아있는 다섯 가지 중요한 항목을 완수하는 데 온 주의를 쏟아붓는다.
다섯 가지 항목을 끝냈는데도 하루가 끝날 무렵 아직 시간이 남는다면 그때 남아있는 다른 일들을 보너스처럼 처리한다. 핵심은 해야 할 일 목록에서 중요하지 않거나 무관한 항목들을 제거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당신의 목표와 관련하여 가장 중요한 항목들에 집중할 수 있는 자유가 생긴다.
매일 해야 할 일을 적는 to-do list를 만들어라.
끝내지 못한 과업이 완성된 과업보다 주의를 더 끄는 현상을 심리학에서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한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to-do list를 만들자.
해야 할 일 목록인 to-do list를 사용하는 목적 가운데 하나는 언젠가 다뤄야 하는 모든 과업을 기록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머릿속에 방치하면 열린 루프가 될 일들을 제거할 수 있다. 그 결과 집중을 더 잘하게 되어 눈앞의 일에 몰두할 수 있다.
이 효과는 심리학에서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알려진 현상과 관련이 있다. 자이가르닉 효과란 끝내지 못한 과업이 완성된 과업보다 주의를 더 끄는 현상을 말한다. 이러한 미완의 과업들이 머릿속에 남아있으면 그에 대한 생각이 계속 끼어들어 주의를 분산시키고 집중력을 깨뜨린다.
해야 할 일 목록을 사용하면 이 문제가 말끔하게 해결된다. 모든 과업과 아이디어를 기록함으로써 단기 기억에서 효과적으로 지울 수 있다. 기록하지 않으면 이것들은 단기 기억에서 열린 루프가 되어버린다.
해야 할 일을 목록으로 작성하는 것은 주의력 관리에 도움이 되는 또 다른 목적에도 잘 맞는다. 바로 오늘 하루 혹은 특정 프로젝트를 위해 해야 할 모든 일을 상기시키는 것이다.
예컨대 당신이 수십 가지의 일을 해야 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고 치자. 이러한 일들을 목록에 기록하면 뭔가 빠뜨릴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다. 목록을 작성하고 완수할 때마다 하나씩 지워가면 된다.
완료된 일을 단기 기억을 처리하는 전두엽 피질에서 지워버리면 눈앞의 과업에 더 잘 집중할 수 있다. 열린 루프가 더 이상 주의를 빼앗지 않는다. To-do list를 통해 열린 루프를 스스로 닫는 것이다.
투두이스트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도구다. 쓸데없는 부가 기능에 정신이 팔리지 않고서도 두루두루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나는 투두이스트를 사용하여 수십 가지 목록을 관리한다. 목록에 적힌 각각의 일을 구성하는 개별 과업들을 우선순위와 맥락에 따라 다양한 색으로 표시할 수 있다.
에버노트는 큰 그림을 그리며 프로젝트들을 정리하는 데 사용하기에 완벽한 도구다. 가령 새 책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나는 에버노트에서 책의 뼈대를 메모하고 몇 주에 걸쳐 살을 붙여나간다.
이게 내가 사용하는 집중력 시스템이다. 이렇게 해서 주의력을 관리하고 생산적으로 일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다. 다수의 프로젝트를 정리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시스템을 찾고 있다면 내가 사용하는 시스템을 시도해보길 권한다. 당신도 폭발적인 집중력을 경험하게 되리라 장담한다.
지금 즉시 잃어버린 집중력을 되찾아라.
우리는 이 책에서 많은 내용을 다뤘다. 가장 중요한 교훈은 당신이 집중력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다. 당신은 방해 요소를 퇴치하고 계속 일에 집중하게 해주는 날카로운 집중력을 개발하기 위해 필요한 도구를 가지고 있다. 그 도구들을 실전에서 사용하기만 하면 된다.
나는 당신이 떠올릴 수 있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집중력이 없는 사람 중 하나였다.
하지만 현재 나는 어떤 일이 주어져도 눈앞의 일에 집중하고 다른 모든 것은 쉽게 무시할 수 있다.
물론 이런 변화는 쉽게 오지 않았다. 하룻밤 사이에 바뀐 게 아니다. 하지만 내가 했으면 당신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다.
집중력이 바뀌면 완성도가 더 높은 일을 해내고 실수가 줄고 더 적은 시간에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된다. 그렇게 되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취미와 열정에 쏟아부을 자유시간이 더 많아질 것이다.
이제 이 책에서 배운 집중력 시스템을 통해 나만의 집중력 시스템을 만들자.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할 때 앉은 자리에서 바로 몰입하는 기적을 매일 일상 속에서 경험할 차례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